네, 이 종목 살까 말까 시간입니다. 오늘장 특징주들 정리하고요. 이 종목들이 더 강한 상승력을 보여줄지 아니면 이번에 상승을 멈출지 이에 대해 전문가의 의견을 들어보는 시간입니다. 오늘 이 시간은 지니 인베스트먼트 강태공 전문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오늘도 세 가지 종목에 대한 투자 의견을 드려볼 텐데요. 먼저 이은주 캐스터가 첫 번째 종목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의 첫 번째 종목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으로는 이 니켈과 관련된 이슈로 오늘 상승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 종목이죠. 제이스코홀딩스 함께 보도록 할 텐데요. 제이스코홀딩스와 함께 필리핀에서 현재 파트너십을 맺고 있는 기업이 현재 정부가 소유하고 있는 니켈 광산의 운영권을 획득했다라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해당 광산은 총 3개 규모라고 하고요. 면적으로 봤을 때는 7,000헥타르가 넘는 큰 광산이라고 하는데요. 계약 조건은 매출의 세후 20%를 지급하는 것으로 확인했다고 합니다. 내년부터 본격적으로 채굴이 본격화되는데 매출 증가가 기대되는 만큼 오늘도 여러 가지 기대 매수세가 장중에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배터리와 관련해서 원자재들 각국에서 여러 가지 확보를 위한 사활을 걸고 있는 상황인데요. 우리 K배터리 기업들도 지속 가능한 성장을 위해서는 주요 과제로 이 핵심 원자재 공급망 다각화가 절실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해당 이슈 조금 긍정적으로 풀이해서 우리가 현재 구간에서 고를 외쳐도 될지 혹은 다른 방면들도 조금 더 살펴보면서 일단은 스톱을 외쳐야 될지 전문가님과 함께 확인해 보시죠.
네, 오늘 첫 번째 기업은 제이스코 홀딩스입니다. 니켈 광산과 관련된 이슈로 상한가에 올라선 종목인데요. 과연 앞으로 더 갈 수 있을지 전문가님 go입니까 스탑입니까?
일단은 스탑이라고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이 제이스코홀딩스 같은 경우가 굉장히 애매한 부분이 무엇이냐? 이 오늘 상한가 간 이슈만 보면은 스탑이라고 말씀을 드리지만 이 종목이 사실상은 2차전지 관련되어 있는 테마예요.
네.
지금 2차전지 관련되어 있는 섹터가 굉장하게 크게 상승하는 경우이기 때문에 사실 이 2차전지라는 이슈만으로 봤을 때는 더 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상한가 간 이슈, 이걸 가지고서 왜 스탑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느냐? 일단 차트를 먼저 보고 갈게요. 이 제이스코 홀딩스라는 종목이 오늘 이 니켈 관련되어 있는 이런 추가적인 사업 확보 이런 것들이 이슈가 만약에 오늘 새롭게 나온 것이다 라고 한다라고 하면은 이 종목을 추가적인 상승 모멘텀에 대해서 더 가지고 가도 괜찮다라고 말씀을 드렸을 겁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고 하면은 일단 니켈이라는 부분이 이제 어제도 얘기했지만 2차전지 관련되어 있는 기업들이 리튬이라든지 니켈이라든지 이런 쪽보다는 좀 더 저가의 새로운 신규 원자재를 찾기 위해서 사활을 걸고 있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제이스코홀딩스 같은 경우가 재밌는 게 무엇이냐? 자, 아까 앞에 말씀드린 게 오늘 새로 나온 이슈가 아니라고 했죠. 분명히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게 원래 4월 달에 한번 이슈가 나왔습니다. 물론 거기서 추가적인 확보로서 좀 더 늘어난 부분이 있긴 하지만 4월 달에 이슈가 나오면서 주가가 급등했다가 다시 눌려주면서 오늘장에 또 상한가가 나와줬어요. 이런 부분은 우리가 뭐라고 표현하느냐? 이슈의 재탕이라고 하죠. 똑같은 이슈를 가지고서 물량을 넘길 확률이 굉장히 크다. 근데 이런 것들을 우리가 보통 무엇을 보고 판단할 수 있냐고 하면은 이 창구를 본다라고 하면은 이것이 정말로 물량을 넘기기 위한 뉴스가 될 것인지 아니면은 정말 추가 상승을 위한 뉴스가 될 것인지 거기에 대한 분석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일단 우리가 창구를 좀 보고 간다라고 하면은 이 미래 에셋 창구를 집중적으로 좀 보셔야 되는데, 자, 분명하게 과거 주가가 이제 제이스코 홀딩스라는 주가가 2,500원 정도 구간대에 있을 때 집중적인 거래 매수가 들어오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자, 그러면서 무엇을 한다? 이 최고점을 찍던 이 당시에 미래에셋 창구에서는 대량의 매도 포지션을 취해버리면서 그 이후에 뭐 한다? 거래 없는 하락세를 만들어냅니다. 그러면서 물량을 털어내고요. 그러면서 오늘 똑같은 뉴스가 나오는 동시에 뭐합니까? 상한가를 가는데 여기서 또 뭐한다? 미래에셋 창구에서 집중적인 매도세가 나오고 있다는 것은 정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미래에셋 창구가 이 물량을 이제 넘기기 위한 똑같은 뉴스를 재탕하는 것이 아닌가. 여기에 대한 리스크도 좀 생각을 해봐야 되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제일 뭡니까? 이 제이스코 홀딩스라는 기업이 사실상은 이 종목만 가지고서는 추천을 드리고 싶지 않은 이유가 뭐냐고 하면은 우리가 한 번 나쁜 짓을 하는 사람들, 그러니까 우리가 배운 게 도둑질이라고 계속 도둑질만 하잖아요. 근데 이 제이스코 홀딩스라는 이 기업을 가지신 분들에게는 죄송하지만 이 제이스코홀딩스가 과거에 제일제강이라는 종목입니다. 제일제강이라는 종목으로서 상호가 변경이 된 건데, 자, 과거의 차트를 보면은 2018년도에 갑작스럽게 혼자 다이렉트로 날아갔다가 이제 다시 조정을 주는 이 구간대가 있습니다. 2018년도인데 이 당시 여러분들이 주식을 하시지 않으셨던 분들은 모르실 수 있지만 이 당시에 무슨 해프닝이 있었느냐? 울릉도 근처에 뭡니까? 돈스코이호의 선체가 발견되었다라고 하면서 그 선체 안에 금괴라든지 금화라든지 150조 원에 달하는 추정 가치의 보물이 이제 같이 잠겨 있다라고 하면서 그 선체 인양 작업을 누가 한다? 이 제일제강이 함으로써 그 모든 금괴의 소유권이 제일제강에 갈 것이다 라고 하면서 기업의 가치가 150조 증가, 이런 이슈와 함께 제이스코홀딩스가 어떻게 됐다? 혼자서 이렇게 날아갔다가 죽었던 이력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한탕 해먹고 튀었다. 이런 좀 나쁜 표현을 쓸 수 있겠죠?
네.
그러니까 과거에 이런 이력이 있었던 기업인 만큼 이번에 또 2차 전지 관련되어 있는 모멘텀을 가지고서 이 해프닝으로 끝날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런 수급적인 부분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봤을 때는 리스크가 분명히 존재한다. 하지만 분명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2차 전지라는 것이 계속해서 흥행하는 이 시점에서 니켈이라는 모멘텀을 얼마나 이것을 끌고 갈지, 이거는 사실 이 주가를 끌어올리는 주체자만 알 수 있기 때문에 무조건적으로서 안 간다를 말하기는 어렵지만 리스크는 있는 종목이다. 그렇기 때문에 가급적이면은 전에 있던 고점, 어차피 과거 이슈로서 간 자리가 5,000원이겠죠. 그럼 동일한 모멘텀으로 똑같은 자리를 뚫기에는 힘들기 때문에 적당히 수익 구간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자금 회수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제이스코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단기적인 차익 매도 물량이 강력하게 나올 수 있다라면서 이번 이슈를 좀 판단해 주셨고요. No 의견을 제시해 주셨습니다. 스탑 외쳐주셨으니까요. 이 부분 참고하셔서 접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두 번째 이슈 함께 확인해 보시죠.
네, 이어서 오늘의 두 번째 종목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폐배터리 관련해서 새빗켐 오늘도 상승 흐름 보여주고 있는데요. 간밤에 테슬라가 실적을 발표를 했습니다. 역대 최대 매출을 기록하면서 다시 한번 전기차 호황기를 알렸는데, 전기차를 보면서 투자자들은 자연스럽게 폐배터리와 관련된 이슈도 확인을 하는 것 같습니다. 다만 아직까지는 폐배터리와 관련해서 본격적인 폐배터리 발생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까지는 2차 전지 안에서도 상대적으로 조금 소외된 모습이 나왔는데요. 다만 오늘 장중에 국내 기사를 통해서 폐배터리 재활용 시장과 관련된 구체적인 성장 수치가 발표가 되면서 다시 한번 관련주들이 장중에 큰 관심을 받았습니다. 일단 오는 2040년까지 재활용 시장이 260조 원에 달할 것으로 전망이 된다라고 하고요. 또 폐차가 되는 전기차는 약 4천만 대 이상이 예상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만큼 발생하는 폐배터리의 규모도 증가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는데요. 이에 오늘 관련주들이 일제히 수혜를 받아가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앞으로 시장 판도가 확 바뀔 수 있을지에 대한 기대감이 있는 것 같은데, 현재 이런 기대감을 가지고 우리가 go를 외쳐도 될지, 혹은 해당 기간이 오더라도 아직은 극복해야 될 난제들이 많은 만큼 시장 분위기를 조금 더 살피며 스탑을 외쳐야 될지 전문가님과 확인해 보시죠.
네, 두 번째 기업 폐배터리 관련 기업입니다. 새빗켐인데요. 오늘 폐배터리 관련주 개장 직후부터 강한 탄력 나오고 있습니다. 새빗켐은 앞으로 더 갈 수 있을까요? 전문가님, go입니까? 스탑입니까?
새빗켐도 좀 애매해요. 다 애매한데 일단은 스탑이라 말씀을 드릴게요.
네.
이 애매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가 뭐냐고 하면은 이 코너 특성상 이게 뭐 단기적으로 go냐, 뭐 장기적으로 go냐 이런 거에 대한 확정 주처가 필요한데 이 새빗켐이라는 종목 같은 경우는 좀 설명을 드린다라고 하면은 장기적으로는 go입니다. 정말로 봤을 때 미래 가치가 굉장히 더 많기 때문에 장기적으로는 go지만 일단 단기적으로 스탑이라고 외칠 수 있는 이유가 무엇이냐?
네.
일단 첫 번째로는 일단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제 방송을 좀 보신 분들 알 거예요. 이거 7월 10일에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리고 이미 40%에서 50% 정도 상승이 나온 종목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미 상승이 나온 자리에서 추가적으로 더 매수해라. 뭐 40, 50% 정도 수익 볼 수 있는 종목들은 굉장히 많습니다. 이미 굉장히 많은데 이미 올라간 종목을 굳이 사라 라고 얘기하고 싶지도 않은 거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 같은 경우 일단 차트를 먼저 보셔야 돼요. 차트를 본다라고 하면은 우리가 일단은 뭐예요? 자, 지금 오늘장에 윗꼬리를 다는 자리가 정확하게 이렇게 추세대를 그려본다라고 하면은 어떤 자리가 나오느냐? 자, 전에 있던 고점대를 때려맞고요. 고점대를 때려맞고요. 고점대를 때려맞는 정확한 하방 추세를 뚫지 못하는 그런 이 추세 패턴이 만들어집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단기적으로는 추세를 따라갔을 때는 추가적인 조정이 예상되는 구간이다라고 좀 생각하시면 좋고, 특히나 지금 차트적으로 본다라고 하면은 우리가 주식에서 가장 많이 표현하는 게 있죠.
네.
갭을 띄우게 되면은 이 갭을 메꾸기 위한 하락은 분명히 나오게 된다. 그 갭을 메꾸는 하락이 우리가 저가 매수의 기회다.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해요. 그러다 보니까 새빗켐 같은 경우는 사실상의 이런 하락에 대한 단기적인 부분에 봤을 땐 차트를 뜯어본다라고 하면은 하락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많이 예상되기 때문에 조정, 하락이라기보다 좀 조정이라는 표현을 쓸게요. 그래서 조정이 굉장히 예상이 많이 되기 때문에 오히려 이후에 저가 매수의 기회로 봐야 되는 거지 지금 무리하게 추격 매수를 한다. 이거는 좀 추천해드리고 싶지가 않고요. 자, 그 다음에 이 새빗켐 같은 경우는 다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 go라고 외치는 이유, 일단은 이 장기적으로 본다라고 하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폐배터리라는 이슈가 있어요. 자, 일단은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폐배터리라는 것 자체가 기본적으로 수명이 6년에서 10년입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지금까지는 뭐예요? 사실 지금까지는 전기차 만드는데 바빴고 그 전기차 안에 들어가는 2차 전지 배터리에 대한 이 부분, 여기에 대한 판매량 증가와 실적 증가밖에 나오지 않았지, 사실상 전기차가 이제 상용화가 되기 시작했고 이제 세상에서 많이 막 퍼지기 시작했는데 폐배터리라는 게 나오는 게 말이 안 된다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폐배터리라는 게 수명을 6년에서 이제 10년으로 계산해 봤을 때 2030년 정도부터 이때부터 뭐가 된다고요? 본격적으로 폐배터리가 시장에 나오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과거에는 전기차 판매량도 부진했지만 최근 2020년 들어서면서 전기차 판매량이 수십 배가 증가하면서 굉장히 이 폐배터리가 많이 나오게 되는 부분이 생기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이 폐배터리만 봐서도 뭐다? 이 폐배터리에 대한 시장 전망치가 적어도 260조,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지금이 약 30조 정도의 약 30조 정도 규모입니다. 그러니까 약 10배 이상의 시장 성장성이 기대가 되고요. 2050년도까지 봤을 때는 600조에 달하는 시장 규모가 형성된다라고 할 만큼 그만큼 폐배터리에 대한 시장 규모는 뭐다? 2차 전지로 봤을 때는 지금까지는 배터리를 만드는 데 집중했다라고 하면은 이제는 나오는 폐배터리를 수거해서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 그 시장을 누가 선점하는지가 가장 중요하다고 좀 생각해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서 여기서 추가적으로 또 이슈가 될 수 있는 게 뭐가 있냐고 하면은 테슬라. 이제 우리가 2차 전지를 본다라고 하면 테슬라를 많이 이야기하잖아요. 근데 테슬라 같은 경우도 최근에 이슈가 되는 게 뭡니까? 슈퍼차저, 이제 충전소를 뭐로 바꾸겠다? 태양열, solar roof로 바꾸면서 이 충전소에 대한 걸 태양광 패널 쫙 설치하겠다라고 이야기하거든요. 근데 중요한 건 테슬라 같은 경우는 충전소뿐만 아니라 과거의 사이버 트럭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무엇을 하겠다고요? 이 태양광 패널, 그 solar roof를 통한 움직이면서 에너지 충전하는 그런 시스템을 확보하겠다 했는데 결과론적으로 봤을 때 테슬라의 2차 전지도 결국 뭐가 나올 수밖에 없느냐? 폐태양광 패널이 발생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여기에 관련해가지고 새빗켐이라는 종목이 또 신규 사업으로 뛰어들고 있는 게 뭐냐고 하면요. 폐태양광 패널을 이용한 재활용하는 사업까지 뛰어들고 있습니다. 그런 관점을 봤을 때 우리가 2차 전지주의 대장을 테슬라라고 이야기한다라고 하면은 테슬라의 모멘텀과 함께 폐배터리 재활용, 그다음에 폐태양광 패널 재활용, 이런 재활용 사업에 관련되어 있는 모멘텀으로서는 굉장히 기대해 볼 수 있는 기업이고, 그렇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폐배터리는 2030년, 50년, 10년, 20년을 봤을 때 10배, 20배 이상의 시장이 규모가 증가한다 했기 때문에 지금 당장 내년에 이게 아니라 정말 먼 미래를 보고 투자해야 되는 종목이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면서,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스탑, 장기적으로는 저가 매수해서 go를 외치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새빗켐 단기적으로는 조금의 조정은 나올 수 있지만 중장기적인 산업의 성장성을 봤을 때는 go를 외쳐주셨습니다. 단기적인 스탑 외쳐주셨으니까 참고하시면서 대응하시길 바라겠고요. 마지막 세 번째 종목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오늘의 마지막 종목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52주 신저가를 찍은 종목인데요. 하이트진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히려 여름 맥주 시즌을 맞아서 수익성이 현재 악화되고 있는 모습이 보여진다고 합니다. 업계 안에서의 경쟁이 지속적으로 심화되고 있기 때문인데요. 또 켈리라는 신제품과 관련해서 마케팅 비용, 그리고 거기에 이 원부자재 가격 인상까지 더해지면서 전반적인 비용 부담이 상승했다고 합니다. 2분기의 영업이익 현재 177억 원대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 작년 동기 대비는 무려 70% 가까이 하락할 전망이라고 하는데요. 오늘 다시 한번 저점, 바닥을 확인한 만큼 앞으로의 외형 성장과 성과에 주목해서 고를 외쳐도 될지, 혹은 일단 실적을 확인하고 움직여도 늦지 않는 스톱을 외쳐야 될지 전문가님과 확인해 보시죠.
네, 세 번째 기업은 하이트진로입니다. 우리 증시가 상승 랠리를 이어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지부진한 움직임을 갖고 있는 기업인데요. 이 종목 go입니까? 스탑입니까?
이 종목은 유일하게 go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laughs> 네.
이 종목은 그냥 일단 차트적으로 먼저 접근을 해보셔야 되는데 이 종목은 사실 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실적에 대한 기대치 이런 거는 하나도 필요하지 않습니다.
네.
일단 차트 먼저 보고 간다라고 하면은 현재 구간대가 얼마, 약 2만 원대가 지금까지 역사적인 저점이라 보시면 돼요.
2018년도에 이제 특수 하락이 나오긴 했지만 2018년도, 19년도에는 증시 자체가 미중 무역 전쟁이라든지 이런 것들과 함께 하락했습니다. 그럼 2만 원대를 지켜낸다라고 하면은 이 구간의 손절가를 짧게 잡았을 때는 기술적인 반등의 최저 매수 기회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제일 중요한 건 사실 근데 이 종목은 이 차트만 봤을 때 go다라고 얘기하고 싶은 게 뭐냐고 하면은 아까 이제 앞서 얘기한 게 이 실적치, 성수기에 따른 실적 기대감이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오.
근데 중요한 게 뭐냐고 하면 사실상의 이 하이트진로는 지금 성수기가 아니에요. 많은 분들이 이제 오해하는 게 이런 술, 이게 여름이 되니까 성수기다라고 생각하시는데 저 같은 애주가들에게 사실상 매일이 성수기지 굳이 여름이다 해서 성수기다가 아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특히나 이제 실적을 먼저 보면 이해가 되시는 게 뭐냐고 하면은 이 하이트진로라는 경우 분기 실적을 볼게요.
네.
분명히 특별하게 보면요. 여름 같은 경우 6월 이제 2분기, 3분기 실적이 1분기, 4분기보다 예상 실적도 보면 아시겠지만 1분기, 4분기보다는 실적이 조금씩 나아지는 건 나와줘요. 그 부분은 사실상의 여름이니까 맥주라든지 이런 것들 소비량이 증가한다. 이거는 사실 부정은 못합니다. 하지만 문제가 뭐냐고 하면요. 이런 지금 성수기에 따른 경쟁이 치열하기 때문에 사실상에 뭐가 나오느냐. 이 경쟁 치열에 대한 이 홍보비 이런 것들이 사실 부가적으로 나가면서 실질적인 단기 수익에 도움이 되는 부분이 없고, 또 추가적으로 이 실질적인 이 뭡니까? 알코올에 대한 성수기는 언제냐? 지금 이제 연간으로 보게 된다라고 하면은 이 영업이익이 실질적으로는 2019년도보다는 2020년도, 21년도 이런 식으로 더 나아요. 그냥 분기로 봐도 아시겠지만 작년이 훨씬 더 낫습니다. 그럼 이 말은 무슨 말이냐고 하면요. 사람들이 여름이어서 성수기다가 아니라 실질적으로 경기 침체라든지 정말 살기 힘들 때 뭐 한다? 술의 소비량이 더 증가한다는 겁니다. 단편적인 예시로 여러분들이 결혼식장에 가셔도 결혼식장보다는 장례식장에서 더 분위기가 무겁기 때문에 뭘 하게 돼요? 술을 좀 더 마시게 돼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상 힘들 때 더 찾는 게 술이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런 부분에서 봤을 때 이 성수기에 대한 부분, 여름철 성수기니까 지금 하이트진로를 매수해야지, 이거는 아닙니다. 차트를 봤을 때는 기술적인 반등, 이거는 기대해 보셔도 좋고, 다만 이 종목이 더 갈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추가적인 모멘텀은 지금 해외에서 우리나라 소주가 좀 인기가 많아지고 있다고 해요. 특히 이제 일본 같은 경우 예전에는 모르겠지만 요즘은 일본 가면요, 참이슬 팔아요, 뭐 팔아요 이렇게 소주 이름과 함께 한글로 적혀 있어요, 술집에. 그것처럼 이 뭐다 해외에서 우리나라 소주가 급격하게 판매량이 증가되면서 지금 해외 진출에 대한 이슈가 나와준다라고 하면은 거기에 대한 모멘텀에 대해 좀 기대해봐야 되지, 국내 시장에서 뭐다? 국내 시장에서의 추가적인 실적 기대감은 기대하기 어렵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하이트진로 같은 경우에는 지금 차트상으로 봤을 때 저점 구간의 가능성이 크고 해외 시장의 매출 증대가 기대된다라고 이야기해 주셨습니다. 하이트진로에 대해서는 고 의견을 제시해 주셨네요. 네, 그럼 세 가지 종목 투자 포인트 정리하고 돌아오겠습니다.
네, 리그 레벨업 시간입니다. 여러분들의 계좌를 레벨업 시켜줄 수 있는 전문가는 누구일까요? 수익률에 따라서 하수부터 그리고 신까지 호칭이 정해집니다. 강태공 전문가님, 오늘의 레벨업 종목 너무 궁금한데 어떤 종목일까요?
오늘의 레벨업 종목은 푸드나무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사실상에 오늘 앞에 이슈가 전기차라든지 뭐 이런 것들 다양한 이슈를 다루긴 했는데 여기 이슈에 맞는 종목들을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뭐가 문제냐? 다 너무 고점에서 놀고 있는 종목밖에 없습니다. 사실 고점에 있는 종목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려봐야 뭐 30%, 50% 수익을 볼 수는 있긴 하겠지만 이 30%, 50% 수익을 드리기 위해서 져야 될 리스크가 너무나 큰 만큼 바닥에 있는 종목을 좀 찾아오다 보니까 오늘 시장의 이슈와는 전혀 상관없는 푸드나무다. 푸드나무라는 종목을 좀 가지고 왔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고, 이제 푸드나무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대체육 관련되어 있는 모멘텀이죠. 이제 최근에 시장 분위기를 본다라고 하면은 이 건강식품이라든지 이런 것들과 함께 뭐가 나옵니까? 대체할 수 있는 대체식품, 친환경 이런 것들이 지속적으로 나오기 시작해요. 그러면서 대체육에 대한 시장 규모가 지금부터 계속해서 성장하고 있는 추세인데요. 최근에는 뭐가 또 이슈가 되고 있냐? 미국 농무부에서 뭐 합니까? 배양육에 대한 판매를 승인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이 대체육 역시도 앞으로 뭐가 된다? 상용화가 더 앞당겨질 수밖에 없겠구나라는 기대감이 발현되기 시작하고요. 거기와 함께 시장 규모를 본다라고 하면요. 방금 2차 전지 같은 경우, 배터리 같은 경우 260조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이 대체육 같은 경우 시장 규모가 몇 조까지 예상이 되느냐? 550조에 달하는 시장 규모가 예상되는 만큼 충분히 앞서 얘기했던 배터리 관련되어 있는 모멘텀만큼의 시장 규모 속에서의 기업의 성장성 이런 것들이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좀 생각해 보면서 지금 실적도 어때요? 과거에 이미 여기에 관련되어 있는 부분으로서 사상 최고치에 대한 실적 기대감이 나왔거든요. 그럼 여러분들 알다시피 사상 최고치의 실적이다라고 하면은 작년이 1852억으로 최대 실적이었는데 대체육 판매량 증가 550조에 달하는 이 매출에 대한 영업이익까지 챙긴다라고 하면은 지금부터 뭐가 될 수 있어요? 주가가 2배, 3배, 4배 이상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추가적으로 중요한 거는 이 기업이 대체육만 한다라고 하면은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시켜드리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근데 최근엔 또 뭐합니까? AI 메타버스 관련해가지고 또 신사업에 대한 진출을 하고 있죠. 미래 먹거리 시장이라는 거는요, 얼마든지 이슈를 엮느냐에 따라서 얼마든지 더 크게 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대체육이라는 모멘텀이 되었던지 AI 메타버스가 되었던지 이 충분히 미래 먹거리, 그러니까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 뭐가 될 수 있는 이슈는 여러 가지가 준비되어 있다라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러면은 이 종목의 주가가 왜 올라가야 되느냐, 이게 사실 핵심이거든요. 근데 이거는 주식하는 분들 그냥 외우셨으면 좋겠어요. 이거는 하나의 매매 기법인데 차트에서 뭐다 볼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딱 하나만 보면요, 여러분들이 시간이 걸려도 수익을 볼 수 있는데 그게 뭐냐고 하면요, 자, 푸드나무라는 종목이 뭐가 있습니까? 작년 12월과 오늘 1월 보면은 권리락이라는 게 나오죠. 자, 권리락이라는 게 나오는데 이 권리락이 왜 나온다? 무상증자 때문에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요, 이 어떤 현상이 일어나게 되느냐? 권리락과 함께 무상증자가 들어온 이 종목 같은 경우는요, 무증 물량을 털어버리기 위해서, 차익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고점에서 무증이 아니라 바닥에서 무증이 터진 종목들, 이런 종목은 시간이 걸려도 반드시 뭐한다? 이 물량을 털기 위해서 끌어올릴 수밖에 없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푸드나무 같은 경우는 8,000원 정도까지 이 바닥까지 충분히 열어두시고 매집을 진행한다라고 하면요, 제가 봤을 때는 15,000원 정도까지도 충분히, 이걸 뚫어내면 25,000원까지도 지켜볼 수 있다. 손절 가격 한 7,000원 잡고 대응해보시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의 리그 레벨업 종목은 푸드나무였습니다. 목표 가격은 15,000원, 그리고 손절 가격은 7,000원으로 가격 전략 제시해 주셨습니다. 밴드 잘 참고하셔서 대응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강태공 전문가님 수익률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도움 말씀 주신 전문가님 여기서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주식빅리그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마감장까지 이데일리TV와 함께 하시면서 현명한 투자 전략 세워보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